켜놔야 돼.
음. 제일 먼저 집에 오면 하는 게 이제 물론 코로나 전에도 손을 씻었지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 신경 써가지고 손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기존보다 더 꼼꼼하게 씻는 것 같아요.
응. 때가 때인 만큼.
<laughs> 때가 때인 만큼 더 신경 써가지고 이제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꼼꼼하게 손을 씻고 있습니다.
<laughs> 응.
물 온도는 어, 괜찮으세요?
예.
음. 일단 보일러를 가동해가지고 너무 차갑지 않게 미온수로 씻고 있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돌렸나 보다.
응. 응. 줄였어.
<laughs> 음.
금방.
또 제일 먼저 집에 오면 하는 것은 손 씻기. 손 씻기부터 시-, 시작해서 이제 집안 온도까지 올리는 과정입니다. 처음에 빨리 기온 올리기 위해서, 어, 종유난로로 빨리 공기를 지금 데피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는 십 도고 삼십 도로 지금 설정이 났어요. 그리고 벽난로도 지금 빨리 태워가지고 기온을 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서 맞추려고 해요. 지금 벽난로 피우기 전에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모았네요.
그래, 저번에 안, 안 빼놔.
저번에 안 빼고. 음, 많이 그을렀다.
뜨거울 때 못 빼잖아.
음, 저번에 나무 많이 넘나 봐요.
아니었지.
그래서 좀 약간 많이 좀 그을린 것 같아요. 와, 꽉 찼다. 제가. 제가 많이 찬 것 같아요. 많이 춥죠? 발 시렵죠? 지금 사월 중순인데 아직도 강원도 산골은 영상 십 도로 약간은 쌀쌀합니다. 이건 못 뿌리는 거예요?
딱 그래.
이거 물이에요? 어떤 거예요? 세제예요?
물은 물.
그냥 물이에요? 음. 어, 물로도 되게 잘 지워지네요.
맞아.
저는 무슨 세제인 줄 알았어요. 뭐 락스라든지.
아니, 그건 필요 없지.
음.
그래도 어느, 어느 정도 안의 상황을 볼 수 있게 불 피우기 전에 좀 닦아주면 좋겠네요. 그쵸?
그렇지.
네.
와이파이 켰어요?
이렇게 산골이지만 이제 와이파이도 인터넷 연결되기 때문에 이제 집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와이파이 켜놓습니다. 와, 많이 깨끗해졌다. 이렇게 집에 오면 항상 처음부터 하는 것이 이렇게 난로를 피우는 장면입니다. 일단 분유난로, 분유난로로 공기를 데우고 그 다음에 벽난로로 이제 불을 비춰가지고 실내 공기를 가장 빠르게 지금 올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원래 점화가 이렇게 잘 돼요? 되게 센 것 같은데.
잘 되지?
음,
팬으로 확 돌리니까 쭉 꼬라 되니까.
팬으로 돌리고. 확실히 공기가 순환되니까 좀 화력이 되게 빠르게 상승하는 것 같아요.
물도 청소 추우니까
우리 임 여사님은 집에 오면 몸을 따뜻하기 위해서 커피 먼저 만들고 있어요.
일단 물을 데피고,
물을 데피고
그리고
이제 커피 메이커에
음,
필터를 활용해가지고 커피 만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커피 메이커에 헤이즐넛 향으로
음. 헤이즐넛. 우리 임 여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헤이즐넛.
헤이즐. 응.
근데 이거 헤이즐넛은 사람마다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좋아하는 사람은 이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예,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네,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향이 너무 좋잖아. 아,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거나 향이라도, 향, 향을 준비 중.
맛보다는 향. 음. 커피하고 그거 그거 하나만 한 카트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커피를 내려가지고 이제 따뜻한 두 잔을 만들어서 몸을 이제 좀 데피려고 커피를 준비했습니다.